검객이 주인공이 된 그런 이제 액션 그런 만화의 주인공 같아. 딱 그 느낌인데? 자, 블레이드 캐릭터 PV 한번 보죠. 좀 늦게 봤는데, 잠깐만. 야, 연출 뭐냐?
이 검으로 널 묻어주마.
와.
억장이 두터운 주제에 내게 죄를 묻고 오타각세 주제에 선주를 입에 올리다니.
<laughs> 아. 만화? 얘 둘이 뭐, 아, 뭐야.
네가 죄업을 씻기 전엔 내 복수도 끝나지 않는다.
와, 씨, 무슨 무협지야? 야, 완전 무협인데, 캐릭터가? 복수, 검객. 와, 이거 그냥 무협지 주인공 아니냐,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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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 첫 연출서부터 진짜 미쳤는데요? 와, 얘는 그냥 만화 주인공 같아. 이거 칼 이렇게 칼을 땅바닥에 긁으면서 오는데, 와, 이거 뭐야. 이게 무슨 꽃 이름이 있지 않나요? 이게 무슨 피아노인가? 뭐, 와, 이야, 여기서 연출부터 지금, 와, 폰트 봐.
이 검으로 널
와, 블레이드. 야, 폰트 진짜 멋있다. 약간 붓글씨 막 이렇게 이 끝에 이 촉이 좀 날카롭게 해가지고, 와, 붓글씨 휘날린 것처럼, 와, 와,
이 검으로
음악.
널 묻어주마.
와, 씨. 그 언젠가 2000년대 초반 때 제가 아마 중고등학생 때 무한의 주인이나 이런 거 이제 검객이 주인공이 된 그런 이제 액션 그런 만화의 주인공 같아. 딱 그 느낌인데? 그때 당시에 바람의 검심도 인기 있었고 어쨌든 약간 좀 뭔가 사연이 있는 고독한 검객 이런 게 그때 주인공으로 꽤 많이 캐릭터 설정이 채용이 됐었거든요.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블레이드가 딱 그 느낌이 드는데요. 비주얼도 주인공급이야 이 정도면. 야, 백발 뭐야? 잠깐만, 백발 뭐니? 야, 이거 와. 아, 점점 백발이 되는데? 와, 백발 검객 진짜 백발 노인 검객. 단항이랑 뭔가 있어 확실히. 블레이드는 검이고 단항은 창이니까 검과 창의 대결 이런 것도 구도적으로 딱 진짜 멋있다. 불사잖아. 와, 진짜 얘, 아.
네가 죄업을 씻기 전엔
와, 필살기.
복수도 끝나지 않는다.
딱 칼 이러다가 딱 이렇게 보는 거잖아. 와, 씨. 칼 이렇게 됐다가 이제 필살기 쓸 때 이제 칼날에 비친 자신의 이제 눈동자랑 얼굴을 보는 거죠. 얘는 진짜 그냥 주인공급 같은데. 블레이드가 주인공인 만화를 본 것 같아. 나 이 장면이 멋있다. 뭔가 그런 거 있잖아 이제. 행복해질 진짜 이 주인공은 계속 고통만 받고 행복해질 수 없는 건가? 어떤 그런 사연이 있는 검객, 불사의 몸이 돼서 복수를 위해서 정처 없이 여행을 계속하는 그런 검객의 이야기를 어디서 본 것 같아. 이제 복장도 멋있고 블레이드가 와, 사실 처음에는 처음에는 블레이드 뽑을 생각이었다가 이제 여러 프리뷰라던가 이런 거를 봤을 때 좀 사용하기 어려운 캐릭터다. 그리고 이제 1.3 버전 때 이제 뭐 부연이랑 이제 다낭 새로운 모습이 또 예정돼 있다고 하니까 좀 망설였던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좀 마음이 바뀌었었는데 블레이드는 좀 넘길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캐릭터 PV를 보니까 확실히 호요버스가 캐릭터의 컨셉에 맞게 진짜 유저들 진짜 머리를 깨게 만드네. 아, 바람 파멸 딜러라. 아, 이게 참 이럴 때 선택을 좀 잘해야 돼요. 원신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호요버스의 게임을 하면서 매 순간 진짜 PV 보고 많은 분들이 머리가 깨집니다. 머리가 깨져서 막 뇌수가 철저 흘러가지고 막 진짜 무지성 가챠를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이제 호요버스라는 회사를 알게 되고 원신과 스타레일을 이제 즐기고 있는 입장에서 사실 조금 이제 픽업에 대해서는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완전한 진짜 자신이 이게 애정인지 아니면은 성능을 위해서 꼭 데려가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는 캐릭터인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각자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좋은 픽업을 픽들 없이 잘 들고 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블레이드는 멋있긴 멋있다. 근데 저는 블레이드는 지금은 일단 거르기로 생각 중인데, 일단은 한번 다른 이제 캐릭터 리뷰 전문 이제 방송들의 그런 리뷰를 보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요. 여러분들은 이 블레이드 캐릭터 PV 보시고 어떤 소감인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. 네, 댓글로 여러분들만의 소감 기다리고 있을게요.